오늘은 갤럭시 s7 그리고 아이 안녕하세요, 더로그의 열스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7 그리고 아이폰7 플러스 속도 비교 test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왜 이제서야 라고 물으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분명. 아, 저도 근데 당연히 했겠지, 했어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이 참. 댓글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iphone seven, seven plus 리뷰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시는 바람에 저도 아차 싶더라고요. 조금 있으면 에스에잇 그리고 엘지 지식스 같은 차세대 프리미엄 신제품들이 줄줄이 또 쏟아질 텐데, 그 전에 아직도 s7 그리고 iphone seven, seven plus 관련해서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도움드리고자 빠르게 review 줄줄이 이어가도록 할게요. test 방법은 터치펜으로 콕 찍어서 싱크를 딱 맞추는 그 방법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호응이 좋더라고요. 네.
지금부턴 제가 할게요. 최근에 사용한 앱 없어요. 셋, 둘, 하나. 비슷한데 아이폰이 먼저네요. 셋, 둘, 하나. 네이버는 화학 차이가 나네요. 셋, 둘, 하나. 로딩 속도도 차이가 화학. 셋, 둘, 하나. 크롬 앱은 아이폰 완승. 갤럭시야 힘내. 셋, 둘, 하나. 네이버 앱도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셋, 둘, 하나. 크롬 앱이랑 별반 차이 없는 듯. 셋, 둘, 하나. 아이폰 승, 소야 구제역 이겨내자 꼭. 셋, 둘, 하나. 간발의 차로 s7 승. 셋, 둘, 하나. 네이버 지도는 아이폰 승이네요. 셋, 둘, 하나. 오, 아이폰은 이미 로딩을 시작했네요. 달리기 시작하잖아, 갤세븐아 힘내. 게임 앱도 아세플이 두각을 보이네요. 노트의 빈자리가 커 보이는 건 기분 탓이겠죠. 어쨌든 템플런투도 아이폰 칠 플러스 승. 셋, 둘, 하나. 와, 화면이 바로 뜨네.
이러다 게임은 아이폰 세븐 플러스가 완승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서브웨이 서퍼도 아세플이 이겼어요. 셋, 둘, 하나. 클래시 로얄은 그나마 좀 비슷한 속도네요. 근데 나도 전설 상자 갖고 싶다. 전설 상자 에휴. 셋, 둘, 하나. 하스스톤은 매번 나오는데 정작 열스님은 한 번도 안 해봤대요. 핵꿀잼인데. 그나저나 이것도 아이폰 압승각인 듯. 아오로롤 아오로롤. 여러분들은 클래시로얄, 하스스톤, 오버워치 중에서 어떤 게임을 좋아하나요? 열스님은 오버워치 핵 열심히 하던데 아직도 부실골, 심해, 부들부들, 다 필요 없고 전 포켓몬고. 며칠 전에 잠만보 잡아서 주말에 체육관 깨러 갈 거임. 나 도와줄 용자를 찾습니다. 게임 진입까지 아세플이 이겼네요. 갤럭시야 얼른 너 형님 불러오렴. 셋, 둘, 하나. 오예, 내가 좋아하는 포켓몬고다. 아나 망나뇽 만났는데 볼이 없네요. 에휴, 열스님 카드가 어딨더라. 민용이 키워서 망나뇽 진화시키기 전에 내가 죽겠네. 여튼 포켓몬고도 아세플승. 셋, 둘, 하나. 마지막은 유튜브의 보오 갤럭시가 그래도 체면은 지켰네요. 나머지 멀티태스킹까지 확인하고 놀다 가세요. 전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해에 간 줄 알았죠? 전 항상 옆에 있답니다. 칼퇴하고 포켓몬 잡으러 가야 하는데 이러고 있네요. 에휴, 극한 직업. 멀티태스킹은 딴 거 없어요. 앱이 죽었는지 재실행되는지 살펴보세요. 대충 봐도 갤스세븐은 형님 데려와야 할 것 같아요. 노트라는 형은 폭파병으로 자원입대하는 바람에 못 왔다면서요. 아, 저기 희귀 포켓몬 프테라예요. 잠시만 보고 있으세요. 화장실 간다 하고 나갔다가 올게요. 아 맞다. 열스님 카드 어딨는지 아시는 분은 제 메일로 좀 보내주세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면 너는 나의 루키루키루키 슈퍼루키루키 헤헤.
갤럭시 S7, 아이폰 세븐 플러스 분명 하드웨어적인 차이도 있지만 iOS, Android라는 오에스에 따른 차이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에요. 뭐 어떤 오에스가 더 좋다 딱 선을 그어서 말하기는 힘들지만 오에스에 따른 앱 속도 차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너무 단정 짓지 마시고요. 원초적인 호기심 해결하는 선에서 참고하시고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review 잘 보셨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렇죠. 구독하기, 좋아요로 다음 리뷰도 빠르고 따끈하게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스였습니다. 안녕!